일부 사진관이 마치 지자체와 함께 무료 촬영 이벤트를 진행하는 것처럼 고객을 유인한 뒤 비싼 사진값을 요구하고 있다는 소비자들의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피해를 입지 않으려면 무료나 선착순 같은 마케팅 용어에 현혹되지 말고 서비스 조건이나 절차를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이준호 기자입니다.
60살 김명기 씨는 지역의 한 사진관의 가족화보 무료 촬영 이벤트에 참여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 아신 분이 저랑 지인이
게시글엔 강릉시나 전액 지원 2차 같은 단어가 쓰여 있어 시청 지원을 받는 무료 서비스라고 생각했습니다.
이거를
김 씨는 80대 부모님과 사진관을 찾아가 촬영을 마쳤는데 김 씨의 예상과 다르게 업체는 돈을 요구했습니다. 사진값으로 적게는 20여만 원에서 많게는 100여만 원을 내라고 한 겁니다.
지나면서 봤죠. 굉장히 건물도 크고 강릉에 오랫동안 있던 제 입장이 부모님, 늙으신 부모님들 계신데 이 거절하기가 상당히 이제 곤란한 입장이죠.
알고 보니 이 이벤트는 강릉시청과 전혀 관련이 없었습니다.
강릉시라고 딱 써놨잖아요. 그리고 이 뒤에 가보면 자그맣게 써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까지 다 못 본 건 제 불찰이 맞죠. 그럼 그 사람들은 처음부터 그냥 자기들이 하는 거고 돈 받는 거다라고 해야지. 왜
이에 대해 사진관은 광고 문구는 대행사가 작성한 것이며 게시글에서 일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지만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인터넷상에서도 유사한 불만 사례를 찾을 수 있는데 전국적으로 관련 소비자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관련 피해 상담은 매년 2천여 건에 달하는데 올해 역시 지난달 기준 1,000건이 넘습니다.
무료 가족사진 촬영으로 광고를 한 뒤에 원본 파일 제공 등 추가 상품을 구매하도록 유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런 이벤트, 당첨 등의 단어에 현혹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겠고요.
또 사진을 촬영하기 전 정확한 서비스 범위와 가격을 확인해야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.